마크 뉴비 이쥬짱은 마크 고수가 되기 위해 험난한 야생 서버 탐험기를 시작하는데 과연 그녀는 생존할 수 있을까?
아, 좋아요, 좋아요. 이제 다이아 캐러 가죠? 처음이 아니군요. 지지난주에 했었어요. 지지난주에 얼만큼 했냐면 식량 하는 정도 했어요. 식량이랑 이거랑 딱 기본? 이쥬튜브. 심해 탐사 이 분! 이 분 동안 계속 내려가는 건 아니죠? 아! 들어간다, 심해! 으아! 근데 숨을 쉬어, 어, 어, 진짜 숨을 쉬어야 되는데. 아, 아니, 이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이게 좋으세요, 여러분? 근데 오히려 아무것도 안 보여서 살짝 안 무서운 것 같기도. 어, 저게 빨간 거 있어요! 어? 아, 노을이구나. 깜짝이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여기 파면 되겠다. 우와, 무서워. 하지만 나는 마크 고수가 될 마크 어린이. 무서워하면 안 된다. 아파 보이는데? 왜? 됐다. 어, 이거 나중에 어떻게 올라가요? <laughs> 잠깐만. 내려가는 게 대수가 아니긴 해. 왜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어둡지? 어, 뚫렸다. 아, 여기도 뒤지게 어둡다. 밝혀, 밝혀. 철 찾기부터 <laughs> 힘든 이쥬땅. 원래 야생 서버가 그런 거예요. 왜 오늘 목표는 다이아, 다이아 풀 세트을 한 번도 제 힘으로 해본 적이 없어서 다이아 풀 세트이 목표긴 한데 약간 장기 콘텐츠로 갈 것 같긴 하더라고요. 어, 어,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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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도했지? 아! 여기 진짜 있었어. 어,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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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죠? 아, 아, creeper, creeper, creeper. 도망가, 도망가. 없다, 안녕. 우리가 어, 피가, 피가. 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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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이. 아, 어디? 어, 여기. 이, 으, 우와, 준내 맞는데요? 잠깐만요. 너무 어두워요. 어두워요. 아, 아, 비켜봐. 어두워, 어두워. 아, 안 돼. 안 돼. 죽을 수 없어. 이거 먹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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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 마요. 동굴 이미 죽었는데. 나무. 아, 방패! 방패도 만들어 가야겠어요. 방패는 주주 세우면 돼요. 주주가 날 밀 것 같은데. 으악! 깜짝이야. 어, 동굴이다. 어, 무서워요. 어, 철이다. 침착하게. 철을 얼른 갯도해서 철을 얼른 구워옵시다. 석탄이 없어요. 나무로. 아! 왜 이렇게 뭐가 많아졌지? 어, 여기도. 나나나나, 응, 점프! 점프 공격! 점프! 점프!
점프 공격! 점프, 점프! 아, 너무 아파요. 저는 마크 고수가 될 여자. 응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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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안 돼요! 아!
넘어가요.
이쥬님, 엔더 드래곤 잡으면 초보 탈출 시켜드릴게요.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려면 엔더맨 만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저 엔더맨을 진짜 무서워하는데 어떻게 가죠? 천장에 다이아 천장에 천장 천장 아! 아! 우와! 우와, 다이아다! 저는 엔더 드래곤이 천장에 다이아가 주렁주렁 있어서 잡으면 전리품으로 준다는 줄?
캡니다. 캘게요.
다이아 엄청 많은데?
와, 다이아 여섯 개.
돌곡 버려요? 왜요? 다이아 곡괭이 쓰자고요? 다이아 곡괭이를 어떻게 써요? 아까워서?
저 다이아 곡괭이 처음 만들어요.
만들어요?
아까운데 다이아?
만듭니다.
오, 다이아 곡괭이!
진짜 노가다의 시작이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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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미쳤냐고! 다이아가 또 나왔어요. 캐자마자. 세 개! 다시 다섯 개? 왜? 아 여기! 여기 여섯 개! 이쥬짱 다이아 찾는 여행기 삼십사 년 차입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 깜짝이야! 첫 번째 우가 너무 동굴 소리 같았잖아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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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나는 다이아 두 개 또 먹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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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박!
우와, 다이아 열 개 있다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저장. 예, 재밌다. 헤헤헤헤.